2011년 3월 지역에 기반을 둔 최초의 금융그룹으로 출범한 BNK. 지난 10년간 은행과 증권, 캐피탈, 저축은행, 자산운용, 벤처 투자 등을 차례로 출범시키며 종합금융그룹의 면모를 갖춘 대한민국 대표 지역금융그룹으로 도약했습니다. BNK는 급변하는 디지털 환경에 대응하고 글로벌 진출을 통한 현지화 영업을 확대하기 위해 중국과 베트남, 인도 진출을 비롯해 캄보디아, 미얀마, 라오스, 카자흐스탄 등 4개의 해외 현지 법인을 설립함으로써 BNK만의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하는 한편 신시장 개척으로 미래 수익원 확보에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난 10년간 때로는 위기를 겪을 때도 있었지만 꾸준한 성장으로 대한민국 대표 금융그룹의 입지를 굳건히 다져왔습니다. 그리고 2017년 제3대 김지한 회장의 취임으로 BNK는 그룹 경영의 투명성과 정도 경영, 조직 혁신을 통해 2년 연속 지배구조 우수기업에 선정되었습니다. BNK가 꿈꾸는 100년 대계. 그 중심은 항상 지역을 향해 있습니다. 또한 우리 지역이 활력을 되찾고 기업과 청년, 소상공인이 다시 웃을 수 있도록 지역의 든든한 동반자로 함께하며 희망을 주는 행복한 금융을 실천해가고 있으며 특히 글로벌 기준에 부합하는 ESG 중심 경영을 통해 지속가능 금융 실현을 통한 사회적 가치 창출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금융의 트렌드가 변화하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혁명, 국경을 초월한 비대면 거래의 생활화로 은행 산업의 본질적 역할이 축소됨에 따라 BNK는 수익성 중심의 미래 성장을 위해 투자 전문 금융그룹으로의 전환이라는 도전을 시작합니다. 기존의 전통적인 상업은행 업무와 더불어 PF, 부동산, 모험자본, 인프라 프로젝트 등 투자 금융을 주요 수익원으로 재편하고 금융시장의 변동성에도 안정적 수익 기반을 유지할 수 있는 혁신기업 발굴 및 투자라는 투트랙 전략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수많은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온 지난 10년. BNK는 그로우 2023의 5년 레이스의 반환점인 올해 변화를 받아들이고 과감히 도전하는 변죽통구의 마인드로 글로벌 스탠다드 금융그룹이라는 목표를 향해 한 단계 더 도약할 것입니다. 변화와 혁신으로 대한민국 금융을 리드합니다. BNK금융그룹.